근데 지금 처음 보는 표현이 하나 나왔는데 무슨 표현이죠? 왕 같은 제사장. 따라합니다. 우리는, 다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자, 설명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와서 성경 말씀을 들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려고 해야 돼요. 이해한 다음에 그걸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지, 이해가 안 되면 뭘 믿을지 모르는데 아무거나 막 믿으면 안 돼요. 그렇죠? 왕 같은 제사장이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봐봐요. 왕이면 왕이고 제사장이면 제사장이지 왕 같은 제사장이 뭐냐고. 그렇죠? 자, 네, 맞아요. 네, 근데 아무튼 좀 설명 좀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왕은 행정적인 리더, 통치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제사장은 종교적인 직무를 얘기하는 겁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왕은 뭐 1대1 대응은 안 되겠지만 요즘 말로 얘기하면 대통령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제사장은 목사님, 뭐 강도사님, 전사님 이런 분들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두 개 한꺼번에 할 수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대통령 되겠대. 그럼 어떻게 하죠? 목사 그만두고 가서 정치를 해야죠. 그렇죠? 대통령이 어느 날 목사님 하겠대요. 그럼 그 되나? 그럼 대통령 그만두고 사역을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고요? 이건 구약의 역사상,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상 이스라엘이 국가제도화된 이후로는 왕직과 제사장직을 겸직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두 가지를 따로따로 구분을 하셨어요. 근데 지금 뭐라고 불러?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부른다는 거죠. 이것은 그러니까 명확하게 누구를 가리키는 말이냐면 왕이시고 동시에 제사장이신 분, 누구죠? 주목해야 하는 분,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이라는 겁니다. 왕권과 제사장권이 한꺼번에 묶여 있다고요. 아하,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예수님은 왕이신데요, 통치자이신데요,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왕이 제사장이 되셔서 왕권을 수행하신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의 뜻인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요, 버린 돌이 됨으로써 모퉁이 돌이 되는 거죠. 죽은 돌이 됨으로써 산 돌이 되는 것이고, 제사장이 됨으로써 왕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삶의 방식이셨다는 겁니다. 나는 왕입니다. 나는 산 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통치권을 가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주님은 가장 낮은 곳에 내려가셔서 죽은 돌로, 버림받은 것 같은 돌로 제사장으로 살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모퉁이 돌, 주춧돌이 되셨고, 그래서 그분은 산 돌이 되심을 증명하셨고, 그래서 그분은 자신이 왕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왕 같은 제사장의 개념입니다. 제사장처럼 낮은 자의 길을 가는 왕권, 통치권이라는 뜻이죠. 근데 본문에 보니까 왕 같은 제사장 다음에 글자가 하나 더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죠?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구한테 하는 얘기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서 나오게 하신 그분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누구한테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한테, 하나님의 백성, 주님 나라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들이고 하나님 나라의 존재 자체인 우리를 향해서 주님은 말씀하신다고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바로 너희가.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정체성이 소명으로 구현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라는 거죠. 우리는 왕족이에요. 왕족. 첫 번째 시간에 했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대리 통치자라고요. 당신은 주님을 닮았습니다. 당신은 주님의 통치권을 가졌습니다. 당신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우리의 삶의 영역들 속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왕의 자녀로서 가지고 있는 우리의 정체성이라고요. 그런데 이 정체성을 구현하는 방법은 내가 왕입니다 라고 외치는 것이 아니고, 주님, 저는 하나님을 위한 제사장입니다 라고 외치는 바로 그것이 왕 같은 제사장의 길을 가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소명으로 구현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길을, 우리의 인생을 온전하게 살아내기를 원한다면, 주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정말 살아내기를 원한다면, 어저께 말씀한 그 예수님의 은혜가 나의 영혼을 통해서 흘러나가는 삶을 정말 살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힘과 권세를 그냥 마구마구 사용하는 그런 모습으로 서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예수님처럼, 다시 말해 왕 같은 제사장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서 겸손한 모습으로 섬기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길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래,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아주 잘 알고 많이 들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겸손하셨고 약한 사람들의 편에 서셨고 자신을 낮추셨고 나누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예수님의 하신 일은 좋아하면서도 그 예수님의 삶을 눈여겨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요, 이런 거 아닐까요? 예수님이 좀 낮아지셔서 그것 때문에 내가 좀 높아졌으면 좋겠어. 그렇죠? 예수님이 좀 희생을 많이 하셔가지고요, 내가 좀 더 누릴 수 있게 됐으면 좋겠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속내가 아닐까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이런 것이라면요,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생, new life, 새 생명과는 반대되는 모양이겠죠. 왜냐하면 그건 구약 성도들이 우상숭배, 양다리 걸치고 실패한 모습하고 똑같기 때문이에요. 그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형상이란 하나님을 닮은 건데 그런 우리의 삶의 태도는 하나님을 결코 닮지 않았거든요. 예수님을 닮은 게 아니거든요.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냐 하면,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란 무엇이냐 하면 힘을 쫓아가고 성공을 쫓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는 모습이거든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는 그러니까 내가 주님의 대리 통치자입니다. Follow me. 내가 리더, I'm the leader 라고 외치는 그 목소리가 아니고요. 내 앞에 굴복하고 내 말을 들어라 라고 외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을 닮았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낮은 곳에 내려가 섬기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길을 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우리의 소명을 이루는 길이라는 것이죠. 아, 어렵죠? 어렵죠? 여러분, 성경을 설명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에요. 성경을 설명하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이라. 뭘 어렵지? 근데 아주 쉬운 일이에요. 근데 뭐가 어렵죠? 이렇게 살자고 얘기하는 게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21세기의 현대 기독교는요, 저도 이 가슴을 두드려야 되는 일인데 예수님의 길에서 많이 떠나 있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등에 업혀가지고 성공하고 싶어 해요. 여러분, 저는요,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풍성한 은혜를 공급하신다, 하나님 우리가 필요한 걸 공급하신다는 걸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풍성히 공급해 주시는, 누리게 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 학업의 지혜를 좀 주세요. 주세요. 주님의 때와 방법과 주님의 비전을 따라 주십니다. 주님, 직장을 주세요. 하나님, 돈이 필요해요. 하나님, 건강이 필요하고요. 주님, 배우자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뢰 때 하나님의 선하신 지혜와 방법을 따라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자꾸 거기서 멈추려고 그래요. 와, 학업의 지혜를 받았으니까 응답 받았어요. 와, 됐어요. 와, 좋은 직장에, 원하던 직장에 들어 응답 받았어요. 아, 됐어요. 돈이 많이 생겼네. 와, 이제는 don't worry, be happy. 결혼하기로 했어요. 어? 그 사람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막 12단계 막 채워져가지고, 이제는, 와, 이제 나는 행복하게 살 거야. 막, 이제 주님도 필요 없지. 왜냐하면 다 줬으니까. 다음에 필요해지면 주님 찾겠다. 막, 아니, 이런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맡겨주시는 이유는 내가 왕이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내가 기도 응답 받아가지고 이렇게 가지게 되었다라고 자랑하면서 사는 것으로 그치라는 얘기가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공급해 주시는 이유는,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맡겨주시는 이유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버린 돌이라고 무시받고 멸시받고 용납되지 않고 때로는 오해받는 그런 길을 가면서 거기서 하나님을 높이고 거기서 다른 사람을 높이고 나는 섬기고자 하는 그런 길을 가라고 맡겨주신 것이거든요. 예수님 따라가라고. 산돌이신 예수님 따라가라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시켜 나가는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들. 막 우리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두 개예요, 두 개. 하나는요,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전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거 두 가지 하기 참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첫 번째 거도 쉽지 않은데 두 번째 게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하고 싶지 않아 하거든요. 예수 믿어서 내가 성공하고, 예수 믿어서 내가 높아지고, 예수 믿어서 누리고 편해지는 그런 삶만 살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이용하려는 사람은 너무나 많은데 따라가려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예수님이 주신 생명을 누리면서 살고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인생, 잠깐 왔다가 가는, 어떻게 생각하면 너무 짧고 덧없고 여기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드는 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러나 너무 소중한 이 인생을 제대로 사는 방법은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을 닮은 인생을 사는 거거든요. 그런 거거든요. 정체성을 알고 원동력을 알고 이 두 가지를 묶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이거든요.
제가 청년부 사역의 전문가나 이쪽에 경험이 많은 것은 아니지만 제가 한국 청년 사역의 이제 흐름을 이렇게 보면 상식선에서 얘기를 해보면요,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이런 얘기 한 게 벌써 20년이 막 넘은 오래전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 지금 청년들이 이런 얘기 들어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들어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옛날 벌써 한 20년 제가 신대원 다니고 교육청 살 때 이때 한참 그때 얘기니까 한참 한참 된 얘기인데 그 청년 사역 이 동네 요쪽 동네에서 고지론이라는 게 유행할 때가 있었는데 들어본 적 있어요? 네. 고지가 뭐냐, 그렇죠? 높은데 얘기하는 거예요. 고지론이란 뭐냐 하면 애들을 잘 교육해요. 애들이란 미안합니다. 청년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을 교육시켜가지고 높은 데 꽂아라. 이게 고지론이에요. 그렇죠? 각 사회 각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영역에 언론, 누굴 집어넣어야 된다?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집어넣어서 리더를 삼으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을 기도시키고 훈련시키고 노력하고 공부 열심히 하게 만들어가지고 꽂아라! 꽂아라! 이게 고지론, 이걸 고지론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갔어요. 많이 계시죠? 지금도 각 분야의 그리스도인 리더들이 많이 계십니다. 질문해봐야죠. 그리스도인 리더들이 많아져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더 하나님의 나라가 됐느냐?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가 드려지는 나라가 됐느냐? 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지금 리더의 자리에 계신 분들이 나쁜 분들이고 그분들이 실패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보면 얼마나 진실하고 신실하시고 교회에서 잘 섬기시고 정직하게 하려고 하시고 분야별로 훌륭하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계세요. 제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은요, 올라가라고는 막 얘기를 했는데 올라간 다음에 어떻게 할지 우리가 준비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뭐라고 얘기했어요? 올라가! 그래가지고 막 올라갔어. 올라가면 되는 줄 알았어. 올라갔어. 왔어! 그래가지고, 그쵸? 나 올라갔어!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른다는 거죠. 교회 와서 신앙생활은 잘하시고 섬기기도 잘하시고요. 다 많이 하시는데 공동체로서 우리가 교회로서 이 사회를 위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지 우리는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교 가서는 잘하고 수련회 가서는 잘하고 교회 안에 모여서는 잘하는데 개인적으로 묵상도 하고 이렇게 막 하기는 하는데 근데 힘이 없고 전략도 없고 지혜도 없고.
그래서 요즘에는 고지론이라는 얘기는 거의 사라졌다고 생각이 잘 들어볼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나온 이야기는 뭐냐면 반대 이야기가 나왔었죠. 어디로 가라는 거야? 내려가라 라는 말이죠. 그렇죠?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가야 한다. 올라가려고 하지 말고 내려가서 섬기라 라는 가르침들이 그 다음 나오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에 비해서 아주 성경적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담고 있는 그러한 어떤 우리 사역의 방향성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좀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전부 다 내려가고 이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 언론, 그다음 뭐 모든 영역 속에 그리스도인 리더들이 서면 안 되나? 그렇다고? 그건 아닐 거잖아요. 내려가라는 얘기가 그런 얘기가 아니겠죠. 그렇죠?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각자 각자에게 인생의 길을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의 그 오묘한 섭리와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세요. 어떤 사람은 세상이 볼 때 올라가야 하는 길로 가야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주님이 그 길로 부르신 그런 사람도 있겠죠. 어떤 사람은요, 세상이 보기에는 그다지 올라가지 않는 길이고 어떻게 생각하면 많이 진짜로 누가 봐도 내려가는 길, 하나님은 진짜 고생하고 헌신하고 눈물 흘리고 퍼주고 막 이러는 길로 가야 하는 그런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든 우리 인생의 길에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냐고. 나는 올라가서 나는 왕이에요, 이걸 외치라고 부르심 받은 사람이 아니라고요. 나는 왕인데 어떤 왕이라고요? 제사장처럼 섬기는 왕. 나는 막 내려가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는 막 내려가는 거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길을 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올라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막 있으면요, 실제로 올라가게 됐을 때 정신이 없어져요. 왜냐면 올라왔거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내려가고 싶지 않아. 그렇죠? 이게 목적이거든요. 여러분, 올라가고 싶은 마음에 막 사로잡혀 있으면요, 하나님이 내려가서 낮은 데서 섬기를 버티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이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너무 많은 걸 버렸거든. 지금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그렇죠? 이게 뭐 그냥 며칠 얘기지, 뭐 1년 얘기지, 평생 나보고 이렇게 살으라고요. 왜 쟤는 올라가게 만들고 나는 내려가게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좀 주님한테 뭐 좀 타내야지, 얻어야지, 이런 생각이 막 들지 않겠어요? 선택을 할 때, 길을 갈 때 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라고 끊임없이 기억하고 기도하고 고민하고 외치면서 나를 점검하고 깨뜨리면서 길을 가는 것. 그걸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내려가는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질문합니다. 여러분, 왜 살아요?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나의 인생, 이 소중한 나의 인생을 준비하면서 왜 그걸 하려고 하십니까? 혹시라도 막 올라가고 싶은 건 아니겠죠? 그렇죠? 혹시라도 와, 올라가서 나도 올라왔어 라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니겠죠. 혹시 인생의 길의 여정을 이미 시작하여 한 걸음 내디디신 사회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러분, 제가 말하는 것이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아, 무슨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 아니, 그게 뭐예요? 저는 버티기만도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본적인 소양을 지키는 것만 해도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야, 진짜 목사님들, 전사님들이 세상 경험 좀 해봐야 돼요. 사회 경험. 올라가가지고 그냥 믿음으로 다 된다고 그러고 이게 얼마나 힘든 얘기인데 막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것은 제가 하는 저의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만드시고 빚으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분께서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이런 삶을 위해서 불렀다고 말씀하고 계시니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버티고 있나요? 넘어지고 넘어져도 또 일어나고 해보려고 해보려고 노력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몸부림과 기도와 노력과 포기하지 않는, 뭐라고 해야 되지? 교회 좋은 말로 하면 담대함 뭐 이런 걸로 해야 되겠고, 그냥 솔직히 하면 배짱 뭐 이런 거, 깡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예수님의 은혜가 영원하고 그것이 영속적이고 나의 승리가 아니고 예수님의 승리가 주어져 있으니 주님, 저는 오늘도 갑니다. 오늘도 버팁니다. 오늘도 주님을 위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살래요. 살래요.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이 인도하시죠. 인도하시지 않는 것 같아도 주님이 인도하시죠. 라고, 왜냐하면 인도하시니까 라고 하면서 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자, 두 가지 실천 방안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묵상을 하게 됩니다. 두 가지인데요. 실천 방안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이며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 매우 명확해야 합니다. 이거는 무슨 암기시켜가지고요, 사상교육 시키고 머릿속에 막 새겨놓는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새겨놓아도, 주일날 하루 아무리 새겨놓아도 6일 동안 나가서 살면서 세상이 다 지우고 딴 거 막 집어넣을 거예요. 그렇죠? 그냥 이게 머리로 외우고 교육받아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깨달아지고 내 안에 각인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하죠? 예수님 앞에 서서 예수님이 보일 때, 아, 내가 이런 존재구나라고 그냥 알게 되고 기억하게 되고 놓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질문. 그럼 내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부르심 받았다는 게 믿어집니까? 어? 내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 받아가지고 예수님 뒤를 따라가면서 제사장으로 사는 게 왕으로 사는 것이다. 이게 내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길인 게 이게 막 눈앞에 생생하냐고요. 이걸 위해서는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이 길을 가시고 죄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에게 새 생명과 무엇이 진짜 삶인지를 보여주신 그분의 삶이 내 눈에 보여야, 아, 이게 사는 거군요. 이래서 제가 이 땅에 있게 하신 거군요 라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따라가는 거 아니겠어요? 신앙이란 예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서가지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했네. 예수님이 나를 사랑했네. 예수님이 나를 용서했네. 이거 보는 거예요. 안다고. 그 다음에 뭐냐면 예수님 뒤에 서 있는 거예요. 내가 무슨 거창한 비전으로 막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한 걸음 떼시면 나도 한 걸음 가고, 예수님이 멈춰서 계시면 나도 멈춰 있고, 예수님이 이렇게 섬기고 사랑하시면 나도 그냥 그대로 섬기고 사랑하는, 예수님 따라가는, 내가 그런 존재거든요. 예수님 나 사랑했거든.